알아둬야할 감자 효능과 섭취 시 주의할 점. 감자의 원산지는 남미 지역으로 다른 식용작물과 다르게 고지대에서 잘 자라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주로 강원도나 북쪽 지방에서 감자 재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감자는 탄수화물 외에도 다른 여러가지 영양성분이 풍부하여 건강상에도 이로운 점이 많은 식재료인데요. 오늘은 이러한 감자 효능에 무엇이 있는지 함께 알아보고 감자 드실 때 주의할 점은 어떤 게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자 효능 1. 소화작용. 탄수화물 함량이 많은 감자는 소화작용을 돕습니다. 위염, 위궤양과 같이 소화에 문제가 있는 분들에게는 좋은 식재료가 될 수 있는데요. 너무 과도하게 섭취하면 문제가 될 수 있으나 적당량 감자를 챙겨주신다면 위장 건강에도 좋습니다. 2. 피부 미용 효과. 감자는 오래전부터 다양한 방식으로 미용에 활용되었습니다. 얇게 저미거나 강판에 갈아서 얼굴에 올려두기도 하고 꿀을 섞어서 팩으로 활용하기도 하였는데요. 감자에 포함된 소염성분과 미백성분은 햇빛 등으로 민감해진 피부를 진정시켜주는 데에 효능이 있으며 기미, 잡티 제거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3. 심장 건강에 도움. 감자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칼륨은 심장, 신경계, 근육이 정상으로 작동하는 데에 필수적인 성분 중 하나입니다. 또 나트륨 배출에도 도움을 주는데요. 칼륨을 적절히 섭취하여 주시면 혈압을 낮추어주고 심장을 건강하게 할 수 있습니다. 4. 항산화 작용. 우리 몸에서 유해산소 억제 및 제거에 유용한 것이 바로 항산화 성분입니다. 이와 같은 성분이 감자에 포함되어 있답니다. 암세포 역시 변종세포의 일종으로 보기 때문에 항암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이 감자 효능입니다. 5. 소염작용. 항산화 성분은 소염작용을 통하여 건강을 이롭게 합니다. 특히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이면서도 위장염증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때문에 평상시 염증으로 인하여 속이 쓰린 분들이나 식도가 불편한 분들, 입안이 쓰라릴 때 챙겨주시면 소염작용에 도움을 주고 탄수화물 및 각종 영양소 섭취에도 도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감자 드실 때 주의할 점. 감자는 매우 오래전부터 재배해온 안전한 식품 중 하나입니다. 그렇지만 어떤 성분이 어떤 사람에게는 맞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감자의 경우에는 녹색으로 변한 껍질과 싹에는 솔라닌이라는 독성 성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너무 과도하게 섭취하면 적혈구를 파괴할 수 있으며 신경마비 등의 부작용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이것은 열에 가열하더라도 사라지지 않으므로 섭취하실 때에는 녹색으로 변한 껍질과 싹을 꼭 제거하고 섭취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이를 방지하려면 어두운 곳에 보관하면 좀 더 이와 같은 현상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또 칼륨이 풍부하기 때문에 신장 기능이 매우 떨어져 있는 사람들이라면 섭취에 주의를 기울여 주어야 합니다. 맛도 좋고 몸에도 좋은 감자를 자주 챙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아하정보TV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다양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 가득하세요. 감사합니다.